주먹쥐고 손가락 펴기. 기대효과. 손가락 동작을 수행하기 위한 손목 관절의 다양한 움직임을 활성화시킵니다. 운동목적. 손가락을 활용한 동작의 기본운동입니다. 일상생활 적용. 묵찌빠, 손가락으로 숫자표현 등에 적용됩니다. 일. 보조자는 운동자의 양손 옆에서 시작합니다. 이. 보조자는 운동자가 동작을 완성할 수 있도록 손목과 손가락을 잡습니다. 삼. 보조자는 과도한 힘으로 보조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사. 보조자는 운동자가 완전한 동작이 어려울 시 보조를 시작합니다. 오. 운동자의 발은 양발 모두 땅에 닿을 수 있게 합니다. 운동 횟수 삼에서 오 회, 쉬는 시간 일 분 이상.